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저희 현대부동산은 정확한 물건 분석을 기반으로 신속하고 정확하고 정직한 중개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내촌면 소학리에 위치한 농림지역 임업용 산지와 보전관리지역의 전입니다. 소개해드릴 토지의 면적은 보전관리지역의 전 육백구십이 평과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 사천이백 평으로 총 사천팔백구십이 평입니다. 허가를 빨리 받기 위하여 천 평을 버섯재배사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육 미터 교량이 진입로에 설치되었으며 토목공사도 일부 되어 있습니다. 토지의 형태입니다. 사십칠 번 국도 사 차선 도로에서 백여 미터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 연말쯤 개통될 예정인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내촌아이씨까지는 차량으로 오 분여 거리에 있어 향후 교통망의 확장성으로 투자가치는 아주 좋을 것입니다. 공장은 농림지역 농지는 불가능하지만 농림지역의 임업용 산지는 산업 집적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에 의거 설립되는 공장은 가능하다는 해석이므로 가능할 듯 합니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장, 창고, 근린생활시설, 주택 등 지역사회 개발 및 산업발전에 필요한 시설은 가능합니다. 오염물 배출이 없어야 하고 지역사회 개발과 산업발전에 도움되는 공장이라면 일반 제조 공장이라도 건축행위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용도의 토지이며 추천 용도로는 캠핑장, 창고, 공장 용지 등의 투자용 토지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매물의 가격은 평당 오십만 원이며 총 이십사억 사천만 원입니다. 소개해드린 매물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해주세요. 실제 답사하시면 영상에 소개해드린 것보다 훨씬 좋은 매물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